이 사리불 스님과 목련 스님이 정말 대단했던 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사리불 스님하고 목련 스님이 스승을 찾아가 가지고 물으면 특출하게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있죠. 이 세상 살다 보면. 사람은 요런 머리가 좀 좋으면 요런 면이 모자라고, 약간 멍청하면 또 요런 면이 특출하고, 사람 사람마다 저울에 딱 재면 본질은 꼭 같습니다. 누구도 더 잘난 사람 없어요. 누구도 못난 사람이 없고 완전한 평등이에요. 그걸 부처님은 유정무정이 개유불성이라 완전한 평등이다. 누가 잘난 사람 없고 못난 사람 없으면 부러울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부러운 사람이 있거든? 꼭 같습니다. 삼성의 이재용 씨 부러워 보이죠? 여러분들보다 잠자는 시간이 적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신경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신경성이 더 많습니다. 옛날 이병철 회장님을 내가 만났는데, 내가 처음 이런 삼성 이런 걸 할 때는 좀 잘 먹고 잘 쓰려고 했는데 너무 무리하다 보니 위를 3번인가 잘라냈대요. 우리보다 밥 3분의 1도 못 먹어요. 남는 게 과연 뭡니까? 참 뭐 꼭 같아요. 결코 남을 부러워할 것도 없고 남을 뭐 할 것도 없는데, 이 사리불과 목련 스님은, 목련은 그걸 철저하게 알고 스승을 찾고 엄청 돌아다녔는데, 자기 스승이 얼마 배우면 자기네보다 못하고 자기네 못하고 해서 나와서 두 분이 약속하기를 둘이 엄청 친했던가 봐. 사리불하고 목련이, 야, 누구든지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으면 만나가지고 꼭 서로 연락해서 같이 들어가기로 하자 했는데, 사리불 스님이 하루는 딱 보니까 어떤 스님 한 분이 바루를 탁 들고 지나가는데, 걸음걸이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어요. 걸음걸이를 보면. 내가 옛날 내 사제 해목 스님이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그때만 해도 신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남대문 시장에 낭푼을 하나 사서 탁 들고는 남대문 시장에 호련히 생각하니 도시몽중이로다 하면서 염불을 쭉 하면서 지나가면 여기다 막 1,000원짜리를 놔줘. 물론 이제 놓는 거 안 놓는 거 살짝 살짝 보면서 이제 하는데, 그런데 날 안 보고 이리 보니까 돈을 놓으면서 뒤만 자꾸 살펴보는 거, 뒤. 뭐 그러는 거야 해서 내가 요렇게 돌아봤더니 이게 가득 차가지고 돈이 바람에 회딱회딱 날라니까 그 돈 줍는 거지들이 한 13명이 쭉 일렬로 해서, 나는 거지 대장이고 거지 13명이 쭉 지나가는데, 그게 아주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어. 나는 저 사람들한테 얻고 날라나는 건 거지들이 또 얻고, 야, 이거다. 그와 마찬가지로 탁발하는 스님 보면 제대로 산에서 고행하다 온 스님은 탁발하는 게 달라요.
그렇게 당당하던 사람이 내가 태백산 도솔암에서 생식을 2년 7개월 하다 생식을 딱 끝내려고 하니까 혜연 스님이, 주연 스님이 와가지고 이제 나가자고 해서 나가가지고 제일 먼저 영주시장에 딱 오니까 와, 찐빵이 왜 그래 먹고 싶어 찐빵이. 생식을 틀려고 했으니까. 근데 그 스님이 스님 찐빵 좀 사자실려니까 에, 갑시다 해서 몇 개 먹은 줄 아시? 지금은 말도 안 돼. 23개를 먹어. 23개. 이게 어떻게 맥혔는지를 모르겠어. 아이 빌어먹을 놈의 자식이 지가 돈이 있어서 사주는 줄 알았더니 돈이 없어. 지는 8개 먹고 나는 23개를 먹었어. 하필이면 기독교 아주 골수분자네 집이라. 빵값이 둘 다 합쳐도 반도 안 돼. 그래서 내가 다음에 분명히 갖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스님 보고 그러면 스님 여기 인질로 재패 있으라고 내가 탁발 좀 해가지고 오겠다고. 스님 아파서 치료비를 할 때는 당당하게 탁 낭푼을 해서도 당당하더니 빵 처먹어가지고 빵값 못 내가지고 한대. 아이고 염불이 안 나와요. 고개를 푹 빌어먹을 새끼 그냥 괜히 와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숙여 있으니까 머리는 이만큼 길대고 수염도 이만큼 길대고, 아 이거 어쩌면 좋나 이게 빵을 어느 정도 뭐. 근데 어떤 거사님이 저 나이 또래 둔 거사님이 나이 좀 든 스님이 탁 합장하면서, 아, 저 사람 놓치면 나는 오늘 탁발도 안 되고 죽는 거. 고개도 못 숙이고 거사님 돈 얼마만 좀 빌려줄 수 있냐니까 왜 그러냐 일래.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말이 안 나오네. 말이 안 나. 아니 무슨 말, 내 태백산 도솔암, 아유 도솔 스님 아니냐고. 그럼 내가 말 많이 들었다면서 되게 신심 있는 신도라. 빵집에 갔더니 그 마을의 유지라. 이 사람아, 이 수행하던 스님이 와서 빵 좀 먹은 거 그거 하나 공양을 못하냐고. 자네 아 얼마를 23개. <laughs> 아 이거 창피해. 웃지. 아이고 그때 당해봐. 얼굴을 못 드는 거야. 얼굴을 못 들어. 아, 그 양반이 딱 내주는 거야. 그 양반이 딱 내주더니 그 다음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하루는 내가 봉암사에 있는데 어떤 보사님이 와가지고 자기 어머니가 시어머니가 돌아가신데 꼭 스님 보고 49조 법문 해달라 했더니 그날 내가 다른데 법문하기로 약속한 날에 그날은 도저히 안 됩니다 했는데 그 뒷날 그 거사님이 왔어. 빵값 빵 내준 거사님. 딱 보니 그 거사님이라. 몇십 년이 지났지. 아니 그 거사님 또 만나려고 내가 얼마나 했는데 그 몇십 년 만에 처음 만나는 거예요. 그 사람 부인이었어. 어제 왔던 보살이. 딱 와서 스님 저희 어머님이 유언을 하고 가셔가지고 또 찾아. 아, 네 갈게요. 갈게요. 아유 네 갈게요. 아, 스님 왜요? 아 이유는 내 다음에 얘기하고 내가 무조건 갈게. 그래서 내가 약속했던 법회를 다른 스님 해두고 가서 49번을 내가 빵값 갚으려고 오늘 와서 듣던 거사님이 무릎을 탁 몰랐다는 거야. 자기도 몰랐어. 워낙 여러 해 그땐 머리가 이랬었거든. 뭐 수염이 많하고. 모든 것은 인연 한 번 잘 맺어놓으면 그 빵값 한 번 내놓고 <laughs> 완전히 49제 법문을 내가 당신 아들이 빵값 한 번 낸 값 갚으러 왔다니까 상주가 무릎을 탁 치는 거예요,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음걸이 하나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오비구 중에 한 사람이 누구 있었어요? 아싸가 있었어. 아싸지가 있었죠? 아싸지. 오비구 중에 한 사람. 제일 처음 제도받은 오비구 중에 한 사람이 아싸지가 있었죠? 아싸지를 마명스님이라 그래. 마성스님이라. 마성스님이 깨달아가지고 탁 탁불을 지나가는데 요즘 내 상자들 보고 한 번은 가니까 아가씨들 쭉쭉 빠진 다리를 힐끗힐끗 보길래 다리가 밥 먹여주냐 이 자식아? 그런 거 버릇하지 못하니까 다 1m만 보는데 내가 야야 하니까 예 <laughs> 이쪽도 안 보는 그런 거 전혀 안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꼭 같이 보이는 눈을 보면 아름다워요. 탁 지나가는 사리불이 딱 보고는 저 스님이다. 당신 누구냐고. 누구를 스승으로 삼느냐고. 나에게 한마디만 해달라니까. 아, 나는 해줄 말이 없다고. 당신 스승은 누군데요? 하니까. 아, 부처님이라고 지금 새로 나오. 그분은 뭘 가르치는데요? 하니까. 인연법을 가르친다고. 인연법이 뭔데요? 하니까. 이것이 있음으로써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음으로써 이것이 있다. 공기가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물이 있음으로써 살아가고 있고 단 하나만 없어도 우리는 존재할 수 없다. 고로 우리는 전체가 하나다. 전부 다 소중한 생명이다. 나쁜 일 하는 사람도 악인도 도둑놈도 전부 다 한 생명이다. 이 말 딱 듣는 순간 이런 법은 이거는 정말 내가 배워봐야겠다 해서 목련 스님을 쫓아가요. 목련 목갈라라를. 나 이리리한 사람 만났다. 둘이 딱 갑니다. 단지 부처님께서 딱 오는 차례대로 앉거든요. 먼저 오면 나이가 60이라도 3살이라도 딱 위에, 60이라도 뒤에 오면 뒤에 오는 순서대로 했는데 사리불 위에 앉혀라. 사리불 스님을 위에 앉힙니다. 목련 스님하고. 그래서 사리불이 모든 대중을 거느리기 시작하는데 부처님 법은 누가 받았습니까? 마가섭이 받았죠? 사리불이 먼저 돌아가셨기 때문에. 목련도 먼저 부처님보다 먼저 돌아가셨기 때문에.